큰 게 낫겠다. 줄어드니까. 맞죠?
네네네.
찍어요?
네, 찍어서 딱.
잘 고수 같아?
어. 야, 근데 진짜 예쁘게 나온다.
이제 멈춰줘.
얼굴이 안 나와서.
이제 멈춰.
와, 경치 좋다. 와, 완전 감성적이야. 야, 신난다. 내가 잠깐만. 짜라짜라짠. 짜짜짜. 와, 노래방 있을 줄 나 진짜 몰랐어. 나 너무 텐션 좋아. 와, 행복해. 우와. 와. 맛있게 드세요. 이거 갖고 왔어. 아니, 혹시 아니, 니네들이 이거 모자 쓸까봐 가져오고 이것도 가져오고 봐봐 얘들아. 이것도 갖고 왔어. 연락 짱나.
다 아빠던데?
우리 아빠랑.
Let's go, let's go together.
아, 내 이거야. 네.
그건 나 줘.
아, 내가 할게, 내가.
어, 짝짝인데? <laughs>
아, 진짜 그랬어? 아니, 그 짝짝이 신경 써야 돼?
아니, 그건 아닌데.
뭐, 어떤 거야?
진짜 문디 같은 것 때문에 어휴, 진짜 어휴, 미워, 미워. <laughs> 미운 거 미운 데만 해.
아무도 안 했는데?
좀 더 익어야 돼요.
아, 아직 올라가 10초, 10분 더 걸리겠다. 하지 마. 야, 영진 한 잔.
야, 이거 안 갖고 왔어, 우리가.
모르겠어. 짠. 아, 뭘 쳐다봐. <laughs> 배고파서 그래?
이렇게 갖다 돼?
아니야, 내가 갖고.
나도 고추. 아니, 한 개 더. 야, 꺼내. 내가 갖다 올게. 있어.
어.
해볼게. 근데 별로 안 시원해.
이거 버릴게요.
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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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나중에 니들이 다 추억이 된다는 게 이게 영상이 추억이 돼.
뭘 다 버려, 이거?
더불이 되잖아?
몰라, 나는 이거 안
오, 맛있겠다.
어.
잘 먹게.
그냥 더 맛있어. 아, 고기 먹을 건데?
아, 그래?
매워.
이거 매워, 이것도?
응. 아니, 근데 막 그렇게까지 안 매워.
아, 그거 안 매워. 에이, 그 정도는 아니다.
나 모르겠어. 얘는 매운 거 잘 먹잖아. 매워. 아, 저거.
한번 먹어봐. 이거 안 먹어봤단 말이야.
진짜.
어머.
근데 왜 이렇게 꾸덕거려?
아니, 조금만 더.
아니, 아니. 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단단히 미쳤구나. <laughs> 니가 돌아가.
아, 나 내려놔.
나도 영상 찍는 거였어.
난 주려고 한 줄 알았어.
나도 뭐 조금만.
<laughs> 제대로 미쳤구나.
존나 양아치네.
<laughs> 나도 먹느라 바빠. <laughs> 아, 들어가잖아, 소주잔을.
야, 이거 좀 잘라봐.
아니야, 그냥 많이 가져가도 돼, 여기랑. <laughs> 이거라도 먹는 거 하나 찍어야지.
내가 끌까?
응?
아, 바쁘다, 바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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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많이 느껴. 소중한 친구들한테 서럽게 할 필요는 없을 것이며, 너희들한테 진짜 좋은 친구들이 되고 싶어서 너희들은 내가 그래도 분위기가 엄청, 이게 카메라가 안 좋은 게 아니고요. 뒤에 안개가 와. 와. 죽인다.
김치도
동현 더 꺼냈어요?
네.
출발. 토아 토아. 아, 너무 많이 열어놔서 그래.